실패라는 단어, 이거 듣기만 해도 좀 마음이 덜컥 내려앉는 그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?
네, 그렇죠. 누구나 좀 피하고 싶은 단어일 수 있어요.
오늘은 당신이 보내주신 글을 통해서요, 이 익숙한 감정을 좀 새로운 시각으로 같이 보려고 합니다.
아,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글이군요. 기대되네요.
네, 나는 왜 또 실패했을까 뭐 이런 생각들, 스스로를 막 탓하고 무기력해졌던 그런 경험들이 있잖아요. 이 글이 딱 그 지점에서 시작하거든요.
음.
자, 이 글이 실패를 어떻게 좀 다르게 보게 하는지 그 핵심을 같이 한번 파헤쳐 보죠.
네, 좋습니다.
글 시작은 굉장히 솔직해요. 실패가 이렇게 반복될수록 자신을 탓하고 좀 무가치하게 느끼는 순간들, 그런 감정이 쌓인다고 말하죠.
네, 정말 공감이 많이 가는 부분이에요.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감정이니까요.
근데 여기서 글이 아주 흥미로운 전환을 시도합니다.
네, 맞아요. 바로 그 실패를 끝이 아니라 신호로 봐야 한다. 이런 제안이죠.
신호요?
네, 뭐랄까, 그 길이 아니다. 혹은 다른 방식이 필요하다. 이런 걸 알려주는 작고 소중한 사인이라는 표현을 썼어요. 이게 참 인상 깊더라고요.
아, 작고 소중한 사인이요?
네, 근데 이게 그냥 멈춰라 이런 신호가 아니고요. 글에서는 당신이 멈추지만 않는다면 오히려 다른 가능성이 열릴 수 있다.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 부분이 핵심인 것 같아요. 당신이 멈추지 않는다면 실패는 전환점이 될 수 있어요. 이 구절.
그렇죠.
그러니까 단순한 신호를 넘어서 이걸 적극적으로 방향을 틀 어떤 기회로 삼을 수 있다. 뭐 이런 이야기 같은데
네, 실패를 통해서 오히려 더 단단해지고, 더 지혜로워지고, 또 더 나답게 살 수 있게 된다는 그런 메시지로 이어지죠.
이게 그냥 뭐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이런 차원 이상인 것 같네요.
그렇습니다. 이걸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요. 인생이라는 여정에 원래 성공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성공과 실패가 공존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어요.
음.
그래서도 인용한 구절이 있잖아요. 넘어졌기에 일어서는 법도 배운 거예요. 라는.
아, 네네.
네. 여기서 중요한 건 실패를 그냥 좌절이 아니라 성장을 위한 필수 요소로 보는 그런 관점의 전환인 것 같아요.
음.
그 경험 자체가 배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.
그렇군요. 실패가 성장의 필수 요소다.
네. 이 글은 그 과정을 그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? 여기에 대한 어떤 힌트를 주는 셈이죠.
그래서 자신을 실패로 정의하지 마세요. 당신은 지금도 성장하는 중입니다. 이 문장이 참 큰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그 실패라는 사건 하나가 당신이라는 사람 그 자체를 규정하는 그런 꼬리표는 아니라는 거죠.
그렇죠. 그리고 더 나아가서 실패를 단순히 뭐 부끄러운 일 이렇게 여기는 게 아니라 용기 있는 선택이었고 한 걸음 나아가기 위한 시도였다. 이렇게 재정의하는 부분도 되게 눈에 띄었어요.
네, 맞습니다. 약간 실패에 대한 우리 사회의 어떤 통념에 좀 도전하는 그런 시각으로도 볼 수 있겠네요.
네네.
바로 그 지점이에요. 실패의 의미를 이렇게 좀 다시 생각해 보면서 다음 단계로 나아갈 어떤 동력을 얻는 거죠.
음,
결국 중요한 것은 다시 시작하려는 의지인데 그래서는 뭐 거창한 계획 같은 거 필요 없다고 말해요.
아, 그래요.
네, 그냥 나는 다시 시작할 수 있어? 이번엔 좀 다르게 해볼게. 이 정도의 작은 다짐. 그거 하나면 충분하다는 메시지가 상당히 현실적인 위로를 주더라고요.
정말 그러네요. 작은 다짐 하나면 충분하다.
네. 과거의 그 실패 경험이 단순히 상처로만 남는 게 아니라 새로운 길을 여는 어떤 밑거름이 될 수 있다? 그런 가능성을 열어주는 거죠.
네, 맞아요. 실패라는 그 경험 위에 당신만의 특별한 길이 피어나기를 응원한다. 이런 따뜻한 메시지로 글이 마무리되잖아요.
네.
실패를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 혹은 방향전환의 신호로 읽어내는 용기. 오늘 이 글에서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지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
네, 동감합니다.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당신에게 글의 관점을 빌려서 질문 하나를 던져보고 싶어졌어요.
어떤 질문인가요?
과거에 스스로 아, 이건 실패야 라고 이렇게 낙인 찍었던 경험, 그런 경험 하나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.
네.
만약에 그 경험이 이 글에서 말하는 것처럼 당신에게 뭔가 다른 길이나 다른 방식을 알려주는 신호였다면 어땠을까요?
아, 신호였다면?
네. 그 신호를 통해서 지금 당신은 어떤 아주 작은 시도를 이전과는 다르게 해볼 수 있을지 이걸 잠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